이비.
이나 멋지네. 비행기 조종사네. 이나 여기 보세요. V, V 해봐, V. V. 이나 비행기다. 우와, 이나 비행기가 올라갔다가 내려가네. 이나 비행기. 이나 운전해야지. 운전해. 이나 비행기 운전. 아. 이나 운전 잘하네. 멋지네. 이나, 신나면 소리 질러. 신나면 소리 질러. 안 신나?
신나.
이나 조금 있다가 무슨 색 기차 탈 거예요? 무슨 색깔 기차 타고 싶어요?
파란색.
파랑색 타고 싶어? 아까는 초록색 타고 싶다고 했잖아. 파랑색 탈 거야? 초록색 탈 거야?
파란색.
파랑색? 알았어요. 이나야, 이 표는 잃어버리면 안 된단다. 이거 기차표야, 이나. 이나야, 이 표는 잃어버리면 안 된다.
네, 잊어버리지 않아요.
일로와, 너가 가면 안 되지. 앉아서 기다려야 돼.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가면 안 돼. 가지마, 이리와. 이나야, 이 표를 잃어버리면 기차를 탈 수 없어. 잃어버리지 않고 잘 들 수 있나요? 이나야, 검표원 아저씨가 오면 여기 있어요 하고 표를 드려야 돼. 할 수 있어요?
아, 기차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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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위험해. 두구두구하네. 이나 무슨 색깔 탈 거야?
빨간색.
빨강색 타고 싶어?
우와, 이나가 앉아.
앉아.
이나가 검표원 아저씨한테 여기요 하고 잘 드렸네. 멋지다, 이나야, 그치? 멋지네.
치치퍽퍽.
시치폭포 기차를 탔네요.
거기 아저씨, 잘 가요.
어. 어. <laughs>
이제 출발한다, 곧.
맞아, 곧 출발할 거야. 이나 기대돼요?
기대돼요.
기차가 움직일 땐 무슨 소리가 나요?
치치, 두구두구.
맞아, 두구두구두구두구 칙칙 소리가 나지요?
기차가 출발한다?
맞아. 오, 덜컹덜컹. 이나야, 기차가 덜컹덜컹. 덜컹덜컹하네. 덜컹덜컹, 덜컹덜컹. 기차가 덜컹덜컹, 덜컹덜컹, 덜컹덜컹. 손 꽉 잡아야 돼.
괜찮아요. 앉아게!
<laughs> 덜컹덜컹, 덜컹덜컹,
언제 앉았네, 이나? 다시 안.
덜컹덜컹, 덜컹덜컹.
기차가 출발해요.
맞아요. 기차가 출발해요.
기차 바퀴.
맞아. 이나야, 덜컹덜컹한다. 덜컹덜컹, 덜컹덜컹.
기차가.
아이고, 아이고, 덜컹덜컹. 오, 재밌다. 신나네.
바퀴 줄이 나네.
맞아, 바퀴 소리. 추쿠추쿠 소리 들려? 추쿠추쿠추쿠추쿠추쿠. 와, 멋지다, 이나야. 그치? 음악 소리도 나네?
엄마 계속 먼저.
네, 반짝반짝하네.
모자지.
맞아.
여기 계속 높아요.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조심, 조심. 근데 색깔이 계속 바뀌네. 반짝반짝한 곳이네.
빨리. 엄마 또 가볼래요.
가볼까요?
엄마.
야, 넘어지지 않게 조심. 이나야, 큰 말 탈 거야? 비행기 탈 거야?
근데 펭귄.
비행기가 좋아?
아니야, 아직 안 왔다. 저 한 바퀴 돌아야 돼.
비행기 최고야?
아직 안 왔어. 저거 지금 방향이 아직 안 온 방향이야. 이쪽 방향 이렇게 와야지.